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은 악성 피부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에 지켜야 할 법이다. 그는 제사장에게로 가야 한다. 그리고 제사장은 이스라엘의 야영지 밖으로 나가 그를 살펴보아라. 악성 피부병 환자가 그 병에서 나았으며, 제사장은 정결 의식을 받아야 할 사람을 위해. 살아있는 정결한 새두 마리와 백향목과 주홍색 실과 우순초를 가져오라고 명령해야 한다. 제사장은 새들 가운데 한 마리를 샘물이 담긴 토기 위에서 잡으라고 명령해야 한다. 그는 나머지 한 마리의 새를 산 채로 백향목과 주홍색 실과 우순초와 함께 가져와 샘물과 섞은 죽인 새의 피에 찍어서 그것을 악성 피부병에 걸렸다가 정결하게 되려는 이에게 일곱 번 뿌리고 그를 정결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그리고 살아 있는 새를 들판에 놓아 주어야 한다. 정결하다고 선언된 사람은 자기 옷을 빨고 온몸에 털을 깎고 물로 목욕을 해야 한다.그러면 그는 정결해질 것이다.그 후에 그는 이스라엘의 야영지 안으로 들어갈, 들어갈 수 있을 것이나.자기의 장막 밖에서 7일 동안 지내야 한다.그는 제 7일에 머리의 모든 털을 깎아야 한다.곧 그는 수염과 눈썹과 머리카락 모두를 깎아야 한다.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목욕해야 한다. 그러면 그는 정결케 될 것이다. 제8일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순양 두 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암양 한 마리와 올리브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와 1록 분량의 올리브 기름으로 곡식 재물을 준비해야 한다. 그를 정결하다고 선언한 제사장은 정결 의식을 받아야 할 사람과 그의 예물들을 회막 문 앞에 회막 문앞 여호와 앞에 두어야 한다. 제사장은 어린 순양 두 마리 가운데 한 마리를 끌어다 일록 물량의 올리브 기름과 함께 속건 제물로 드리며 그는 여호와 앞에. 그것들을 흔들어 바치는 예물로 드려야 한다. 그는 속재물과 번재물을 잡는 거룩한 장소에서 그 어린 순냥을 잡아야 한다. 속재제처럼 속건재물은 제사장에게 속한다. 그것은 가장 거룩한 것이다. 제사장은 속건재물의 피를 조금 가져다 정결의식을 받고 있는 사람의 오른쪽 깃볼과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라야 한다. 제사장은 일록의 올리브 기름을 가져다 자기 왼쪽 손바닥에 붓고 오른쪽 검지손가락으로 왼손바닥 위에 있는 올리브 기름을 찍어 여호와 앞에서 일곱 7번, 번을 뿌린다. 제사장은 자기 손바닥에 남아 있는 올리브 기름을 정결 의식을 받고 있는 사람의 오른쪽 입볼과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보상의 예물의 피가 이미 묻어 있는 곳에 발라야 한다. 제사장은 그의 손바닥에 남아 있는 올리브 기름을 정결 의식을 받고 있는 사람의 머리에 부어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한 속죄를 해야 한다. 제사장은 속죄를 드려 부정함으로부터, 드려 부정함으로부터 정결케 되는 의식을 받는 사람을 위해 속죄해야 한다. 그 후에 제사장은 번제물을 잡아야 한다. 제사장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곡식 제물을 드려야 한다. 그러면 그는 정결해질 것이다. 그러나 그가 가난에 그것을 다 마련할 수 없다면 그는 속건제로 어린 순양 한 마리를 가져다 흔들어서 자신을 위한 속죄를 하고 곡식재물로 올리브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1 /10 에바에 고운 밀가루와 일록의 1록 정도의 올리브 기름을낼 것이며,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도 내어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고, 다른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야 한다. 제8일에 정결 의식을 하려면 그것들을 회왕문에 있는 제사장에게 가져가야 한다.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과, 1록 정도의 올리브 기름을 받아서 그것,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서 흔들어 바치는 예물로 드려야 한다. 그는 속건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조금 가져다 정결 의식을 받는 사람의 오른쪽 깃볼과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라야 한다. 제사장은 자기 왼손바닥에 올리브 기름을 조금 붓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손바닥에 올리브 기름을 찍어, 여호와 앞에서 일곱 7번, 번을 뿌려야 한다. 제사장은 손바닥에 있는 올리브 기름을 속건제물의 피가 묻은 곳, 곧 정결의식을 받고 있는 사람의 오른쪽 깃불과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라야 한다. 제사장은 그 손바닥에 남아 있는 나머지 올리브 기름을 정결 의식을 받고 있는 사람의 머리에 부어 그를 위해 여호와 앞에 속죄해야 한다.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들이나 집비둘기 새끼들 가운데 하나를 바쳐야 한다. 곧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물로 곡식 제물과 함께 드린다. 이와 같이 제사장은 정결 의식을 치르는 사람을 위해 여호와 앞에 속죄해야 한다. 이 장은 전염병 전염성 피부병에 걸린 사람 가운데서 정결 의식 의식에 사용되는 예물을 마련할 힘이 없는 사람을 위한 규례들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게 소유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들어갔을 때, 내가 너희 소유의 땅에서 어떤 집에 곰팡이가 번지게 했다면 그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내 집에서 어떤 병, 어떤 병 같은 것이 보입니다라고 말해야 한다. 제사장은 그 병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사람들에게 집을 비우라고 명령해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집안의 모든 것이 부정하다고 선언될 것이다. 그 후에 제사장은 그 집을 살피러 가야 한다. 제사장이 그 병을 살펴보아 그 병이 집의 벽에 푸르스름하거나 붉으스름한 부위로 나타났고 그것이 벽면보다 움푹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면, 그는 집의 문을 통해 집을 나와서 그 집을 7일 동안 폐쇄해야 한다. 제7일에 제사장이 다시 와서 살펴보아, 그 질병이 그, 집, 집 벽의, 그 집의 벽에 퍼져 있으면 제사장은 사람들에게 오염된 돌들을... 떼어내서 도성 밖의 부정한 곳에 던져 버리라고 명령해야 한다. 그는 집의 모든 안쪽 벽들을 긁도록 하고 사람들이 긁어낸 흙벽을 도성 밖의 부정한 곳에 버리도록 명령해야 한다. 그 후에 사람들은 원래 돌들의 자리에 다른 돌들을 대신 끼워 넣고 새 진흙을 구해서 그집 벽에 발라야 한다. 그 돌들을 떼어내고 집의 벽을 긁어내어 다시 흙을 바른 후에도 질병이 집 안에 생겼다면 제사장이 가서 살포, 살펴보아야 한다. 그 질병이 집 안에 퍼져 있다면 그것은 집 안에 생긴 악성 곰팡이니 그 집은 부정하다. 그는 그 집의 돌과 목재와 집의 흙벽을 허물 것이며 그는 그것들을 도성 밖으로 내보내서 부정한 장소에 두어야 한다. 게다가 그 집이 폐쇄되어 있는 동안 그 집에 들어가는 사람은 그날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 집에서 자거나 먹는 사람은 자기 옷을 빨아야 할 것이다. 그러나 제사장이 그 집에 가서 살펴보았을 때그 집의 벽에 흙을 바른 후에 질병이 퍼지지 않았다면 제사장은 그 집을 정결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이는 그 병이 치유됐기 때문이다. 그 집의 정결 의식을 위해 백향목, 백향목과 주홍색 실과 우슬초와 함께 새두 마리를 가져와서. 새들 가운데 한 마리를 샘물이 담긴 토기 위에서 죽여야 한다. 그리고 살아있는 새와 함께 백향목과 고슬초와 주홍색 실을 가지고 죽은 새의 피와 샘물을 섞은 죽은 죽은 새의 피에 찍어 그 집에 일곱 번을 뿌려야 한다. 그는 새의 피와 샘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을초와 주홍색 실로 집을 정결하게 해야 한다. 그는 살아있는 새를 도성 밖의 들판에 놓아주어야 한다. 그런 식으로 그는 집을 위해 속죄해야 하고 그러면 그 집이 정결해질 것이다. 이상은 악성피부병, 백선, 겉옷이나 집 안에 있는 곰팡이, 혹이나 발진이나 점에 관한 규례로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상은 악성 피부병에 대한 규례입니다. 아멘.